전라남도와 시군, 기관단체들이 일제히 시무식을 갖고 2020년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어민들의 풍어와 안녕을 기원하는 초매식이 오늘 새벽 목포수협 부두에서 열렸습니다. 현장 취재했습니다. 지역민들은 문재인 대통령의 업무에 긍정적인 평가를 보냈고 차기 대선 후보에는 이낙연 총리의 지지가 높았습니다. 대입 정시 모집이 마감된 가운데 지역 대학의 일부 인기 학과의 경쟁률이 13대 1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새해를 맞아 각 기관마다 시무식을 열고 한 해 업무를 시작했는데요. 그 어느 곳보다 일찍 그리고 활기차게 2020년을 시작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수협 위판장입니다.
쌀쌀한 날씨 속에 올 한 해 풍어와 어민들의 무사 안녕을 기원한 초매식 현장을 김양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목포 수협 위판장. 싱싱한 수산물들이 위판장 바닥에 가득 깔려 있습니다. 경매사의 우렁찬 목소리가 2020년 새해 첫 경매를 알립니다. 약 10마리. 자, 치열한 눈치 작전 속에 입찰 전쟁에 참여한 중매인들의 손놀림이 점점 바빠집니다. 칼바람을 몰고 온 동장군의 시샘도 잠시. 새해 들어 처음 열린 수협 위판장은 금세 활기를 띱니다.
우리 어민들의 안전과 풍어를 이루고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위판장 한쪽에는 제사상이 차려졌습니다. 소머리가 올라간 제사상에 정성스레 절을 하며 올 한해 어민들의 무사 안녕과 풍어를 기원했습니다.
2020년에는 우리 조합원과 생산 관계인 모두가 풍어 만성과 안전조업으로 행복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목포수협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2년 연속 1,800억 원이 넘는 위판고를 달성한 목포수협. 오는 6월 북항으로 이전할 예정이어서 목포수협 동부 위판장에서 열리는 초매식은 이번이 마지막이 됐습니다. 어민들은 새해 첫 위판의 활기찬 분위기가 1년 내내 이어지기를 바라며 다시 바다로 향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전라남도와 일선 시군 각급 기관 단체들이 일제히 2020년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오늘 장석웅 교육감과 직원 300여 명이 참석하는 가운데 시무식을 갖고 새해 교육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목포시 등 도내 22개 시군도 시무식을 갖고 지역 현안 사업에 총력을 다하고 미래 산업과 관광산업 활성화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목포문화방송 임직원들도 오늘 시무식을 하고 공정하고 정확한 보도와 고품질 방송으로 올 한 해 시청자들에게 다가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목포 상공회의소는 오늘 호텔 현대 목포 컨벤션홀에서 전남 서남권 자치단체장과 상공인 등이 참석하는 가운데 2020년 신년 인사회를 열었습니다. 이한철 목포 상공회의소 회장은 경자년 한 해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모두가 함께 지혜를 모으자고 제안했습니다.
민선시대를 앞둔 전남체육회 전라남도가 전례 없이 공무원을 파견하면서 체육과 정치의 분리가 무력화됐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체육회 예산을 지원하고 있는 상태에서 부이사관급 공무원을 파견하면서 기존 전남도지사가 체육회장을 맡았던 시대처럼 영향력을 그대로 유지하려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이미 2급 상단 사무처장을 두고 있는 전남체육회는 부이사관의 자리를 위한 2처장 체제도 검토하고 있지만 업무 역할의 한계가 명확치 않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안철수 전 바른미래당 대표가 정계 복귀의 뜻을 밝히면서 호남 정치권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 지난 20대 총선에서 안 전 대표의 국민의당은 전남에서 8석 등 호남 28석 중 23석을 휩쓸었으며 지난해 초 바른정당과의 통합 과정에서 호남 민심과의 간극이 커진 상태입니다. 그러나 총선을 앞두고 중도 보수 세력의 정계 개편에서 안 전 대표가 역할을 할 경우 구심점이 없어진 일부 호남 현역 의원들의 행보에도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전남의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세가 큰 부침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진보 진영, 40대 이상 여성층이 강력하게 신뢰를 보내고 있지만 20대 학생층의 여론은 상대적으로 부정적이었습니다.
차기 대권 후보로는 절반 이상이 이낙연 총리를 꼽았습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를 물었습니다. 전남의 주민들은 77.3%가 잘하고 있다고 답했고 잘 못하고 있다는 답변은 16%였습니다. 연령대별로 40대와 50, 60대 이상은 긍정평가가 압도적이었고 특히 여성은 10명 중 8명이 잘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민주당을 비롯해 정의당, 민주평화당, 민중당, 대안신당 모임 등 진보진영 지지층은 정당을 가리지 않고 대통령 국정 운영에 우호적이었습니다. 농업과 어업, 임업 등 1차 산업 종사자들의 긍정평가가 82.8%로 높았고 자영업, 사무직, 가정주부의 지지 역시 평균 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19세에서 29세 사이의 젊은 층에서는 부정적인 답변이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 대통령이 직무수행을 잘 못하고 있다는 평가가 전체 평균 16%인데 19세와 20대는 26%로 높았습니다. 또 직업별로도 학생층에서 부정적 답변이 21.8%로 10%대를 보인 다른 계층보다 두드러졌습니다.
차기 대통령감으로는 호남 출신의 유력한 대권 후보로 급부상한 이낙연 총리가 55.3%로 압도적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 6.2%, 박원순 서울시장 5.1%, 안철수, 조국, 심상정 순으로 나타나는 등 이 총리를 제외하고 두 자릿수 선호도를 기록한 정치인은 없었습니다. MBC뉴스 양현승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직무 수행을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령층으로 갈수록 김 지사에게 우호적이었지만 지역별로 온도차는 있었습니다. 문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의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를 물었습니다. 전남 주민 68.6%는 김 지사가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고 답했고 잘 못하고 있다는 부정적 답변은 12.3%였습니다. 여성보다는 남성이 김 지사에게 우호적이었고 연령대로 봤을 때는 고령층으로 갈수록 후한 평가를 내놨습니다. 김 지사가 청년 정책에 애정을 쏟고 있지만 19세와 20대층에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전 연령대 가운데 유일하게 50%대에 머문 점도 눈에 띕니다. 동부권과 서부권, 중부권 등 지역별 시각은 온도차가 있었습니다. 김 지사의 국회의원 시절 선거구이자 고향이 끼어있는 해남 완도 진도 지역에서 얻은 높은 점수가 전체 평균 점수를 높여놓은 모양새입니다. 목포시는 김 지사가 잘하고 있다는 비율은 가장 낮았고 잘 못하고 있다는 답변이 가장 높았습니다. 또 여수시 을, 순천시, 나주 화순, 광양 곡성 구례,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영암 무안 신안 등 전남 10개 선거구 가운데 7개 선거구가 평균 이하 점수를 줬습니다. 특히 나주 혁신도시 에너지 산업을 중심으로 한 블루이코노미, 광양의 도립도서관, 순천의 동부권 통합청사 등 김 지사가 공을 들였던 곳들의 점수가 박혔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한국갤럽에 의뢰해 지난해 12월 26일부터 닷새 동안 여론조사한 결과로 그 밖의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
목포 MBC는 어제 뉴스데스크와 오늘 아침 뉴스투데이를 통해 목포 민주당 후보 선호도 조사 결과를 보도하면서 우기종 전 전남 정무부지사가 오차 범위를 벗어나며 앞섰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여론조사의 오차 범위가 95% 신뢰 수준의 1.4%포인트임을 감안하면 후보 간 오차 범위는 2.8%포인트고 1, 2위를 차지한 후보 간의 격차가 2.1%임을 감안하면 민주당 우기종, 김원이 예비후보는 오차 범위 내로 조사됐기에 바로 잡습니다.
은퇴 이후 농촌 생활을 희망하는 도시 주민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농업농촌 국민의식 조사 결과를 보면 도시민의 34%는 은퇴 뒤에 귀농, 귀촌 의향이 있다고 답했고 귀농, 귀촌 희망 비율은 2011년 63%, 2015년 47%, 2017년 44% 등 해마다 줄고 있습니다. 한편 농업인의 농촌 생활 만족도는 2011년 32%에서 2017년 40%대로 다소 올랐으나 생산비 증가와 일손 부족, 시장 개방 등을 농업의 위협으로 꼽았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완도군이 1월에 해양치유식품으로 매생이를 선정했습니다. 매생이는 해마다 12월에서 이듬해 3월까지 주로 생산되고 철분과 칼륨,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완도군에서는 연간 2,600톤이 생산됩니다. 초대 민선 무안군 체육회장 선거에 김용봉 전 무안군 체육회 상임 부회장과 박인배 전 무안군 육상감독이 후보로 나선 가운데 오는 4일 무안 스포츠파크 체육회 사무실에서 투표가 실시됩니다. 전남선거관리위원회 변혜섭 사무처장이 취임했습니다. 변혜섭 사무처장은 취임사를 통해 국회의원 선거가 정책 선거가 되도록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가 청년의 농업 분야 진출을 돕기 위해 만 18세 이상, 만 40세 미만의 독립 영농 경력 3년 이하 청년 창업농 175명을 추가 선발하기로 하고 오는 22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희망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강진군 만양 1급 자동차 공업사에서 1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목포 장문외과 직원들이 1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신안군 지도읍의 김성철 씨가 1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강진군 칠량면 강동마을 39만 원, 땅심 화해 영농조합 30만 원, 송산마을 42만 원, 무안군 청계면 남성 1위 20만 원, 도림사리 20만 원, 현경면 곡지마을 20만 원, 신안군 암태면 도창마을 30만 원, 수곡마을 24만 원, 오도마을 25만 원, 중흥마을 18만 원. 장흥고 1학년 2학년 학생 1동 72만 9,750원, 장흥고 3학년 학생 1동 87만 2,570원, 장흥읍 건산 6구 35만 원, 교촌마을 25만 원, 남해 1구 25만 원, 원도 2구 30만 원, 충열마을 25만 원, 회진면 남구마을 50만 원, 천간농협 28만 5천 원, 진도군 조도내 내연발전소 60만 원, 산행마을 35만 원, 신전마을 30만 원, 박서감씨 20만 원, 조도청년회 20만 원, 조도발전소 20만 원, 조도우체국 20만 원, 해남군 마산면 외호마을에서 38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은 목포 MBC를 직접 방문하거나 농협 광주은행 계좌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금 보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지역대학이 2020학년도 대입 정시 모집을 모두 마감했습니다. 목포대학교의 평균 경쟁률은 3.34대 1로 학과 중에는 사회복지학과의 경쟁률이 13대 1로 가장 높았습니다. 목포해양대학교는 2.78대 1의 평균 경쟁률을 기록한 가운데 조선해양공학과가 5.83으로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고 2.89대 1의 평균 경쟁률을 보인 초당대학교는 간호학과의 경쟁률이 5.88대 1로 가장 높았습니다.
함평군 양서 파충류 생태공원이 국제 멸종 위기종에 대한 적극적인 보전과 관리로 영산강 유역환경청으로부터 표창을 받았습니다. 지난 2014년 개관한 국내 최초의 양서 파충류 생태공원은 보아뱀과 샴악어, 그린 이구아나, 방사거북 등 국제 멸종 위기종으로 정한 7종 13마리가 관리 보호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공모한 도시재생 인정사업 대상지로 전남에서는 강진 맘편한센터 조성과 진도 활력이 넘치는 옥조골 만들기 2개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국비 등 모두 140억 원이 투입돼 강진군은 생애주기 맞춤형 영유아 돌봄 공간, 청소년 창업센터 등을 시설하고 진도군은 아이 돌봄센터와 문화체험마당 등 핵심 거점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도시재생 인정사업은 지난해 11월 새로 신설된 사업으로 도시재생 전략계획이 세워졌으나 활성화 계획이 없는 소규모 생활 밀착형 기반시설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해 도내 특성화고 학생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 32건에 대해 지식재산권의 특허권과 실용신안권, 상표권 등을 출원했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한 창의적 인재 육성을 위해 지난 2018년 하반기부터 창업 관련 예산 5억 원을 확보해 창업 중점학교 5개교, 창업 동아리 27팀을 지원해왔습니다. 꾸지뽕나무 성분을 활용한 건강기능식품 개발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전남산림자원연구소는 꾸지뽕나무 성분을 이용해 간기능 개선 효능 검증 등의 임상시험을 마친 상태이며 올해 식약처에 간기능 개선 등의 기능성 원료로 등재할 계획입니다. 전남의 꾸지뽕나무 재배 면적은 75헥타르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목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이 또 한 번 손흥민